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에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파송과 연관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그 가르침을 마치신 후 예수님은 제자들이 파송되어 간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파송된 제자들과 어느 정도 시간차를 두고서 제자들이 방문한 동네들을 찾아가 가르치시며 전도하고자 하신 겁니다. 이 11장 1절까지를 10장과 연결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11장 2절 이하의 말씀은 옥에 갇혀있는 세례요한이 자기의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묻는 질문으로 인해서 펼쳐지는 내용입니다. 세례요한은 일찍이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증언했던 사람인데 이때 그는 헤롯 왕에 의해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례요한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듣고서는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 3절에 질문을 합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은 예수님 당신이 구약에 오시기로 약속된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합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지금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에 대하여서 의구심을 품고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 의구심을 갖게 된 것은 메시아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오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오시면 이 땅의 모든 악이 심판을 당하고 의인들의 구원이 이루어지리라고 기대했습니다. 최종적인 구원과 심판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즉각적으로 집행된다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메시아라는 예수님이 오셨는데 여전히 악인들이 흥왕하고 있습니다. 일단 세례요한 자신부터 악한 헤롯 왕에게 체포되어서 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정말로 메시아가 맞는가, 이런 의구심이 든 겁니다. 이 예수님은 세례요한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가서 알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알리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5절에 나옵니다.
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함께 읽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이 5절의 말씀은 우리가 앞서 봤던 마태복음 8장 9장의 치유 사건들을 요약한 것입니다. 동시에 이 5절의 말씀은 구약의 이사야서가 예언한 메시아가 오실 때 나타나는 회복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구약의 이사야서를 보면 메시아가 오실 때 이런 회복과 아울러 악에 대한 심판도 함께 이루어진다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회복과 심판, 달리 말하면 구원과 심판이 함께 이루어진다고 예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메시아가 오시면 구원, 회복과 더불어 악에 대한 심판도 같이 있으리라 기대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가서 알리라고 하신 이 5절의 내용을 보면 이사야서에서 예언했던 회복에 관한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악에 대한 심판이나 보복에 관한 이사야서의 예언의 말씀은 여기서 언급하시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메시아가 오면 이루어진다고 하는 회복이 지금 나를 통해 일어나고 있다 이러면서 회복의 모습만을 요한에게 가서 알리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그 회복의 메시아가 맞지만 아직은 악에 대한 심판과 보복의 때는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오시면 회복과 동시에 심판과 보복도 즉각적으로 같이 있으리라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메시아를 통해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실제 그렇게 임하지 않습니다. 먼저는 회복이 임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난 후에 악에 대한 심판과 보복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메시아가 올 때 있게 될 이 회복과 심판, 구원과 심판을 한 묶음으로 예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시간의 차이를 두고 이루어집니다. 초림하신 메시아 예수님은 회복의 사역을 먼저 하십니다. 그러나 심판의 사역은 지연됩니다. 악에 대한 완전한 심판은 언제 있게 되느냐? 재림의 때에 있게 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이것을 오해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는가 이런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이 예수님은 내가 약속된 메시아가 맞다라는 것을 당신의 회복사역을 통해서 분명히 입증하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6절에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을 염두에 두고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메시아라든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오해를 해서 실족을 할 뻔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여전히 구약의 인물이다 보니 하나님 나라나 메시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오해하고 실족할 뻔했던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메시아나 하나님 나라에 관한 내용이 온전히 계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더더욱 오해하거나 실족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기대하는 예수, 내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 내 식으로만 이해한 성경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면 오해하고 실족하기 쉽게 됩니다. 그럴 것이 아니라 성경이 보여주고 알려주는 메시아, 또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온전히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실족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난 후에 예수님은 주변에 있는 무리에게 세례 요한에 관하여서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7절로 9절에 보면 예수님은 무리에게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고 하십니다. 비록 세례 요한이 메시아에 대하여서 오해하고 의구심을 가지긴 했지만 그는 실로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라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 활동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다른 선지자들보다 훨씬 더 큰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은 선지자이면서도 구약의 다른 선지자들이 장차 오리라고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또 주의 길, 메시아의 길을 예비한 선지자입니다. 다른 선지자들은 메시아에 관하여 예언만 했지 메시아와 같은 시대를 살지 못했습니다. 메시아를 직접 대면해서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메시아와 동시대를 살면서 메시아를 직접 봤던 선지자인 겁니다. 이런 측면에서 세례 요한은 다른 선지자들보다 훨씬 더 큰 선지자인 겁니다.
예수님은 10절에서 세례 요한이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 선지자라는 것을 밝히십니다. 10절 말씀은 구약의 말라기서 3장 1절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세례 요한이 바로 그 말라기서 예언의 성취로 온 선지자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정체를 이렇게 분명히 밝히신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세례 요한이 실패자가 아닌 크고 위대한 선지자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시기 위함입니다. 요한이 비록 감옥에 갇혀 있고 메시아에 관해 오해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다른 모든 선지자들보다 더 큰 선지자입니다. 결코 세례 요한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 세례 요한의 정체를 밝히심으로 예수님 자신이 약속된 메시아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시기 위함입니다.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고 인정한다면 당연히 예수님을 향해서도 예수님은 메시아다 이렇게 인정을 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면 필연적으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예비한 길로 오신 주, 곧 메시아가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요한의 정체를 밝히시면서 예수님 자신을 바로 알고 믿을 것을 염두에 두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11절 이하에서 계속해서 이 세례 요한의 정체에 관하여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요한의 어떤 인물됨이나 요한이 달성한 업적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맥락에서 봤을 때 세례 요한이 그 역할이 참으로 크다라는 뜻입니다. 세례 요한은 말라기 3장 1절 말씀을 성취하는 선지자로 메시아가 오시기에 앞서 그의 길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바로 이 사역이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사람으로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이 세례 요한보다 큽니다. 이 또한 어떤 업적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원 역사에 있어서 누리는 영광의 차이를 말하는 겁니다. 메시아의 오심, 하나님 나라의 임함을 준비하는 단계에 있던 요한은 여전히 어디에 속한 인물이냐? 구약 시대에 속한 인물입니다. 비록 구약과 신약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요한은 본질상 구약의 사람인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 속한 사람으로 신약의 메시아를 직접 대면하고 그분의 길까지 준비했으니 구약에 속한 사람들 가운데서는 이 세례 요한이 가장 영광스러운 사람입니다. 하지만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한 신약 시대의 사람들과 비교한다면 요한은 특별할 것이 없습니다. 신약 시대에 속한 사람이라면 지극히 작은 자라보도 구약에 속한 세례 요한보다 훨씬 더 큰 자가 되는 겁니다. 요한보다 더 큰 은혜 그리고 더 놀라운 구원의 복을 직접적으로 누리기 때문입니다. 정리한다면 이 세례 요한은 구약 시대의 인물 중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지만 신약 시대의 인물과 비교한다면 신약의 가장 작은 사람보다 더 작은 존재인 것입니다. 13절, 14절은 이 세례 요한이 구약의 마지막 인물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13절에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 이것은 구약을 의미합니다. 이 구약은 요한까지입니다. 요한과 함께 구약의 예언의 시대가 끝나게 되고 이제 예수님과 더불어 성취의 시대가 도래하는 겁니다. 특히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는 장차 새로운 시대, 우리식으로 말하면 신약의 시대가 도래할 때 엘리야가 오리라, 그 예언으로 이 말라기가 마무리되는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바로 그 말라기에서 예언한 엘리야라고 알려주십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에서 말한 그 엘리야로서 신약의 도래를 알리는 사람인 것입니다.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난받는 이 요한의 정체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만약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면 이제 새로운 시대, 신약의 시대, 하나님 나라의 시대가 임한 겁니다. 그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보여야 될 반응은 바로 회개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요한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몰랐고 그 앞에서 제대로 반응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된 겁니다. 이와 연관해 예수님은 12절 말씀을 하십니다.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함께 읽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국이 이 땅 가운데 강력하게 침입해 들어온 겁니다. 그 천국에 들어가기를 소원하며 그 천국을 적극적으로 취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 천국을 소유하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강력하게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 앞에서 자신을 적극적으로 버리고 회개하고 그 나라의 가치를 받아들이고 순응한다면 반드시 그 나라를 소유하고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알고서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하는 믿음으로 공격적으로 소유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 당시 그 세대 사람들은 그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 임한 천국 앞에 제대로 반응하지 않은 겁니다. 그 모습이 16절부터 19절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세대는 자기 맘에 들지 않는다고 심술을 부리면서 결혼식 놀이와 장례식 놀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은 아이들과 같았습니다. 예수님 당시 세대 사람들은 회개를 선포했던 세례 요한을 향해서는 먹지 않고 마시지 않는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 천국의 기쁨과 천국의 잔치를 선포했던 예수님을 향해서는 죄인들과 먹고 마시는 것을 즐기는 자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그들은 세례 요한을 향해서도 제대로 반응하지 않았고 또 예수님을 향해서도 제대로 반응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요한도 비난하고 예수님도 비난했지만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 인정함을 받는 겁니다. 19절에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이나 비난을 받았지만 이 두 사람이 비난을 받았다는 것으로 해서 그들이 문제가 있고 틀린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그 두 사람의 사역의 결과는 아주 긍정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드러냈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회복시켰습니다. 그러한 열매, 그러한 결과들을 보면서 세례 요한이 옳고 예수님이 옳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의 세대는 그러한 열매, 결과는 무시해버린 채 자기들의 기분, 자기들의 욕구에 의해서 요한도 거부하고 예수님도 거부해버린 겁니다.
우리는 이런 어리석음을 버려야 되겠습니다. 열매로 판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소원이나 나의 욕망을 떠나서 복음사역 앞에 보여야 될 반응을 제대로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 겁니다. 그런 사람만이 천국을 제대로 소유하고 누릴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 모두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례 요한이 예비하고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 앞에 제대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소원과 나의 욕망에 따라 하나님 나라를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요구하는 회개와 믿음의 반응을 온전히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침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적극적으로 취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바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이 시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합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져주시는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짐을 내려놓게 하시고 평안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청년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2박 3일의 일정을 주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서 우리 청년들의 생각과 가치관과 삶이 변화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